그림보다 더 그림 같은 도시 자체가 찐 명품인 송도. 마치 외국에서 사는 느낌이라고 해서 수많은 연예인들과 유명인들이 살고 있는 도시입니다. 심지어 전국에 아파트를 만들어서 분양을 하는 몇몇 건설사들조차도 송도에 둥지를 틀고 사원 아파트에 자사고까지 만들 정도죠. 사실 저도 직업을 바꾸고 송도에서 살까를 진지하게 고민 중입니다. 진짜 너무 살고 싶습니다. 오늘 송도의 마지막 퍼즐인 십일 공구에서 가장 처음으로 분양을 하는 아파트인 송도자이풍경채 그라노블 선착순 분양 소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의 목차는 송도자이풍경채 그라노블 사업개요, 문화시설, 교육환경, 기업 현황, 교통, 인프라 순으로 영상을 정리해보았는데요. 송도에 대해서 전해드릴 내용은 무궁무진하게 많지만 여러분들의 시간 관계상 최대한 간략하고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설명드리기 앞서 선착순 계약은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셔서 청약통장 필요 없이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은 반드시 방문 예약을 하셔야지만 입장이 가능하고요. 방문 예약은 대표번호 일팔삼삼 육팔일육으로 전화하셔서 상담 및 방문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서도 온라인으로 이십사 시간 방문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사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송도자이풍경채 그라노블 사업지 위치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오오일 다시 일 번지 일원에 위치해 있고요. 지도상 위치는 송도의 마지막 공구인 십일 공구에서 기존 인프라와 맞닿아 있고 제삼 경인고속도로를 바로 이용할 수 있는 바이오 산업교와 연세대학교 국제캠퍼스와 송도 세브란스 병원이 인접해 있는 바로 이곳입니다. 단지는 일 단지부터 오 단지까지 총 다섯 개 단지로 이루어져 있고 일 단지와 이 단지는 아파트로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까지의 규모이고 세대수는 일 단지 사백육십구 세대, 이 단지 오백사십팔 세대이고 삼, 사, 오 단지는 주상복합 아파트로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사십오 층과 사십칠 층 규모로 삼 단지 오백구십칠 세대, 사 단지 오백사 세대, 오 단지 육백십 세대로 오피스텔을 포함한 총 세대수는 삼천이백칠십 세대이고 평형은 구 삼십사 평형인 팔십사 타입부터 백이십칠 타입까지 펜트와 테라스 타입을 포함해 총 열아홉 가지 타입이 있으며 타입의 세부 내용은 설명란에 링크해 놓은 사이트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삼 단지와 오 단지에 별도의 오피스텔 동이 있고 각각 이백칠십일 실씩 총 오백사십이 실의 오피스텔이 있고 오피스텔은 청약기간 동안 모든 호실이 분양이 마감이 되었다고 합니다. 단지 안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가 계획되어 있는 부지가 있고 단지 바로 앞에는 워터프론트와 수변공원이 계획되어 있어서 강남권의 한강 전망보다 훨씬 멋있는 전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크로 리버파크, 청담자이, 반포 센트럴자이, 서울숲 푸르지오 등 우리나라 최정상의 아파트들은 하나같이 창문 너머로 한강이 보입니다. 전혀 부럽지가 않죠. 한강보다 훨씬 멋있는 수변공원을 내 집 창문 너머로 보고 슬리퍼 신고 이용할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를 다 뒤져봐도 이게 가능한 아파트 단지는 이곳밖에 없을 겁니다.
아, 그리고 단지 안에 커뮤니티에 교보문고가 연간 오백 권씩 이 년간 큐레이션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나를 위한 교보문고라니 이것도 정말 대단한 일인데 송도 자이 풍경채는 이것보다 훨씬 더 대단한 것들이 많으니 빠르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교보문고님 죄송합니다. 송도를 꿈의 도시처럼 만들어주는 것들 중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죠. 센트럴파크와 워터프론트입니다. 이 두 가지가 없었다면 과연 송도가 지금의 송도일까 싶기도 할 정도로 존재 가치가 뛰어난 녀석들이죠. 먼저 센트럴파크는 뉴욕 맨하탄 센트럴파크를 오마주하여 표현을 했죠. 마치 송도는 한국의 뉴욕이다 라고 하는 것처럼 말이죠. 근데 저는 뉴욕의 센트럴파크보다 송도의 센트럴파크가 더 멋있어 보입니다. 새로 만든 거니깐요. 송도의 센트럴파크는 둘레 약 사 킬로미터로 여의도 공원의 약 두 배 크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송도가 송도일 수 있게 만들어준 워터프론트. 비행기 타고 이탈리아 가서 입장료 칠천 원 내고 베네치아 입장에서 수변도시 관람하고 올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한국판 베네치아가 송도에 있거든요. 워터프론트는 이십일 점 일 킬로미터로 송도를 미음자 모양으로 둘러싸게 됩니다. 거주환경 개선, 관광도시로의 도약, 도시 침수 방지, 수질 개선 관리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일 다시 일 단계 사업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완료된 상태이고 송도 자이 풍경채 단지 앞 워터프론트가 포함된 일 다시 이, 일 다시 삼 단계는 이십칠 년 준공이 예정되어 있고 이 단계 사업은 기본 설계 과정 중입니다. 워터프론트 사업은 수변 공간을 활용하여 인공해변과 요트 등을 즐길 수 있는 시설 조성을 한다고 합니다. 송도하면 교육환경 빠질 수 없죠. 그리고 송도 교육환경하면 채드윅 국제학교가 빠질 수 없습니다. 채드윅 국제학교는 국내 국제학교 중 최고의 시설이 마련이 되어 있고 굳이 유학 갈 필요 없이 이곳에서 졸업자들 대부분이 해외 명문대로 입학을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채드윅 때문에 굉장히 많은 강남 인구들이 송도로 유입됐다고 하죠. 그리고 이어서 캐나다 법인의 칼빈 매니토바 국제학교 씨엠아이에스가 이천이십삼 년 한국의 정부로부터 정식 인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첨단 교육시설의 모든 수업이 영어로 진행되며 연간 학비만 이천삼백만 원에서 이천팔백만 원까지라고 하는데 송도에서 돈 자랑하면 안 된다는 얘기가 빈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외 삼공구에 아직 칠만 제곱미터가 넘는 국제학교 부지가 남아있고요. 포스코 자사고와 신송중학교, 박문중학교, 인천신정중학교, 인천해송중학교, 능어대중학교 등 특목고 진학률 높은 학교들이 다수 있습니다. 교육열이 이렇다 보니 학원가 당연히 있고요. 백칠십이 개의 학원들이 있어서 저도 여기서 살면 계획에 없던 공부를 다시 시작해야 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송도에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포스코건설, 코오롱글로벌 등 이천이십삼 년 칠월 기준 송도에 입주한 기업체 수만 총 이천팔백구십팔 개이고 기업체 종사자 수만 육만 명이 훨씬 넘는다고 합니다. 주로 바이오 산업 위주의 기업들이 대거 자리를 잡았는데 바이오 산업이란 재조합 디엔에이 기술 등 생물공학 기술을 이용 배양하여 만드는 바이오 의약품을 연구 개발부터 생산 유통까지 이루어지는 우리의 미래에 없어서는 안 되는 주요 산업입니다. 앞으로 추가로 계획되어 있는 기업이 십일 공구에만 제이 삼성바이오가 기존의 삼성바이오보다 삼십 퍼센트 넓은 규모로 들어오게 되고 셀트리온, 롯데바이오로직스 등이 들어오게 되어 십일 공구에만 약 이만 명의 기업 종사자들이 추가 수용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약 십팔만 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송도에 기업 종사자만 십만 명 가까운 근로자들이 송도에서 근무를 하게 될 텐데, 송도는 이천삼십 년 이후 주거단지 공급 계획이 없어서 향후에는 거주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송도는 현재 지하철 일 호선이 들어와 있고 인천대 입구역에 지티엑스 B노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티엑스 B노선은 이천삼십 년 개통이 예정되어 있고 개통 시 서울까지 삼십 분 만에 접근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차로는 송도자이 풍경채 단지 바로 인근에 있는 바이오 산업교를 건너면 제삼 경인고속도로가 바로 이용 가능하고 단지에서 강남역까지 약 사십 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송도에는 컨벤시아교, 송도국제교, 바이오 산업교 이렇게 세 개의 다리가 있는데요. 송도 자이 풍경채 단지 바로 앞에 있는 바이오 산업교가 서울 방향과 인접해 있고 교통체증이 가장 없는 다리다 보니 일공구나 육팔공구와의 서울 접근 시간을 비교를 해보면 약 십 분 정도 차이가 나는데 사십 분대와 오십 분대 차이 은근 무시 못하죠. 추후에는 월판선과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인천 안산 구간이 예정되어 있어 서울 수도권 간의 대중교통과 차량 이동이 수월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송도의 트램 이야기가 있는데요. 일단 기획재정부 심의에서 송도 트램 건설이 당장은 시급하지 않다고 판단하여 예타 조사 대상에서 제외가 됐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송도가 우선적으로 이뤄나갈 과제들이 많다는 뜻이겠죠. 시 관계자는 송도 트램에 대한 내년 예타 신청을 위해 실시한 용역을 바탕으로 올해 말까지 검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만약 송도의 트램 소식이 뚜렷해진다면 트램역을 끼게 될 송도 자이 풍경채 단지는 시내의 교통과 시외 교통 그리고 view를 가진 최고의 아파트 단지가 되겠죠. 송도의 주요 상권으로 송현아 송트리로 유명한 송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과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가 있죠. 바로 인근에 홈플러스도 있고요. 쇼핑, 먹거리, 맛집 등이 인근에 다 몰려 있어서 굳이 멀리 갈 필요 없이 자차로 이, 삼 분 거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 자차로 오 분 거리인 인천대 입구역 인근에는 코스트코가 있고 인천대 입구역 사거리에 롯데몰과 이랜드몰이 공사 중이고 신세계 복합쇼핑센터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롯데몰 같은 경우에는 롯데에서 작정을 하고 만드는 것 같죠. 마치 이곳이 두바이라는 착각을 느낄 정도로 내부의 수영장을 포함해서 복합 리조트 시설이 조성된다고 합니다. 청약통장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미계약분의 잔여 세대는 단기간 안에 마감될 예정이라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모델하우스 방문하셔서 기회 잡으시길 바랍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을 하셔야지만 관람 및 상담이 가능하니 대표번호 일팔삼삼 육팔일육으로 전화하셔서 상담 및 방문 예약을 하시거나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서도 온라인으로 이십사 시간 상담 및 방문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송도 자이 풍경채 그라노블 아파트에 대해서 설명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소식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